Door two에서
귀엽다. <laughs>
어, 아니.
오늘은 새로운 집으로 이사가는 날입니다. 오빠랑 트럭을 빌려서 지금 짐을 다 옮겼고 이제 새 집으로 트럭을 몰고 와서 짐을 unloading하고 있어요. 오늘 이사하는 날인데 눈이 엄청 오고요. 그래서 빗길이라 조금 엄청 걱정 많이 했지만 생각보다 오빠가 운전을 아주 잘했다고 한다. 그리고 원래는 이거 loading unloading 다 하려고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짐이 아무리 적다 해도 그것까지 우리가 하는 건 너무 무리인 것 같아서 갑자기 즉흥으로 어젯밤에 사람을 고용해서 지금 두 명이 와서 짐을 옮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공주님처럼 passenger seat에 앉아서 unloading이 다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죠. 오늘 아주 춥고 마이너스 십구 도 정도 되는 날이어서 진짜 춥고요. 밥도 아직 못 먹었습니다. 아침 한 열한 시? 열두 시인데. 입술 다 뜯고 샤워도 못했고 화장도 하나도 못했고 꼴이 말이 아니야, 꼴이. 아니, 그러니까 앉아서 기다려.
아니, 도와준 것도 아니야.
왜, 왜 서 있는 거야? 추운데.
아, 아니 싫어.
앉아, 빨리 앉아. 우리는 짐을 다 내려놓고 낙원이라는 한식당에 가서 짜장면과 순두부찌개를 조기, 조지고 버스를 기다리다가 버스가 안 와서 이쪽으로 가야 될걸? 버스를 오래 기다려야 돼서 마트를 잠깐 들렸다가 마트에서 또 장을 왕창 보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직 횡어이 미니 자라 홈 홀 디저트용 라이트와 스푼 에메랄드빛 그릇입니다.
요거트를 먹기에 아주 좋은 요거트 볼입니다. 우, 꽃병!
오, 예쁘다.
<laughs> 예쁘지?
어.
오빠가 앞으로 꽃만 많이 사주면 돼.
그래.
<laughs> 어, 꽃병으로 산 거야.
진짜 꽃병이야? 근데 꽃이 한 송이밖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런가?
어.
한 송이만 더 한 송이만 사. 일본 브랜드 다이, 다이치라는 브랜드에서 만든 장아입니다.
아니, 혼자 뭐, 뭐 찍어? 아, 뭐 찍고 있구나.
파자마.
내 건 안 샀나?
야구가 나왔어. 이거 빨리 정해봐.
배고파?
음.
Five Guys.
Five Guys 근데 여보 다 식었을걸.
어, 이거.
그래, 이거 하나하나 하자.
거기다 fries 하나?
예뻤던 키친 조명과 아늑했던 거실과 예뻤던 옷장과
정말 최애 장소.
정말 예뻤던 화장실. 이 타일 내가 내 집 마련해서 복구시키겠어. 여보, 여보 진짜 여기서 일 년 안 되게 살았나?
어, 일 년도 안 살았지.
고생했다.
메시지.
여보 삼 주 동안 고마웠어.
어, 나도 여보. 여보가 잘 적응해줘서 고마웠어.
이 집한테 한 말인데. <laughs> 안녕. 바이. 일단 그냥 매트리스 하나에 옷장 정리할 곳도 없어서 이렇게 옷을 쌓아놨고, 오빠는 밖에서 일을 하고 있고 나는 사야 할 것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피츠버그의 코엑스입니다.
The Terminal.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음, 나오길 잘했어?
응. 그리고 처음으로 이렇게 사람 많은 피츠버그의 찐 도시, 찐 다운타운 같은 느낌의 곳을 처음 와봐. 거의 한 달 만에. <gasps> 한 달이야 이제.
오.
흑스.
Waiting for you.
아빠랑 재미나게 시내 나들이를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우선 이거 우리의 맥주컵.
맥주컵? 우와, 예쁘다.
짠! 예쁘지?
오.
세라믹 램프거든요?
어, 우와.
이미 이것부터 너무 귀엽죠?
오.
이렇게.
우와.
예쁘지?
예쁘다.
얘는 standing lamp예요.
오. 어.
이렇게.
예쁘다. 어, 조심, 조심.
요것은 우리의 화장대.
우와. 음, 덜 되겠지.
이제 내가 조립을 시작할게.
끌게. 네. 하나, 큐. 아, 씨, 뭐하네, 진짜.
어. 이게 Carnegie Institute? 아, 멜론. Look at the church. 이 멋진 풍경을 뒤로하고 우리는 빠오 중국 음식을 먹으러 갑니다.
빠.
뭐 이렇게, 이렇게 추운 날씨에 미통 먹고 뛰는 This is America.
This is America.
Sipping on Whole Foods. 아직도 장 보고 버스 타고 집에 가요.
음, 두번이 언제쯤 말로.
칠 점 이구. 아, 요거트.
브라.
어, 루글라가 비싸네. Organic이어서 그런가?
음, 그런가 봐. 블루베리도 비싸.
에.
두 개나 사내야지.
요거트 두 개나 사서?
아니 뭐 근데 garlic이 되게, 아니 onion 되게 비싸다.
<laughs> 왜? 얼만데?
세 개 샀는데 사 점 이구네?
Organic이어서 그런가 봐.
음.
Like that. You know what I'm saying? That's just two of them, let alone millions upon trillions and shit.
같아.
근데 왜 자꾸 혼잣말?
근데 혼잣말 엄청하고 그리고 어, 뭐 그 갑자기 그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흑인한테 막 팔 걷어가지고 막 문신 보여줘.
어, 막 I have no memory. I, I don't have short-term memory and long-term memory.
근데 그 흑인 아저씨 안 보고 있어.
<laughs> 그리고 뒤에는 계속 I don't fucking care.
어?
막 계속 그러더니 갑자기 <laughs> 앞에 이상한 애가 내리니까 <laughs> 뒤에 이상한 애가 Hey Sarah, love you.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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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리고 못 찾아.
그래서 어 그래서 그 여자가 Who, who said that?
어.
<laughs> 했더니 뭐 Karen 막 이렇게 하니까 Oh Karen, I love you. <laughs> 둘이 알고 보니 친구였다.
어. 짠베리.
짬베리.
한 세 시쯤 배가 고파서 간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사실 미국에 와서 그릭 요거트를 계속 찾았는데 맛있는 걸 못 찾다가 Fage 제품? 이게 가장 맛있어서 요거트를 먹어보려 합니다. 어제 홀푸드에서 산 블루베리랑 이거 아몬드로 씹힌 그래놀라 and 바나나. 동영상이야. 오늘 저녁은 지코바.
음.
성가대?
어, 귀엽네.